이 시간 여호수아 17장 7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스스로 개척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990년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한 노태우 전 대통령의 시대에 일어났을 법한 일을 그린 영화가 있죠. 바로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영화입니다. 여러분께서 영화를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영화를 꽤나 좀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영화 속 부산항의 세관원으로 일하던 주연인 이 최민식 씨가 살아가는 방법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제 세관원으로 일하면서 들어오는 물건의 밀수를 도와주고 뇌물을 받고 그렇게 좀 넉넉하게 살아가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이 발각되어 실직할 위기에 놓인 그 최민식 씨는 그때부터 모든 인맥을 동원하여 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중 자신과 같은 성을 쓰는 사람들을 향해 뇌물을 쥐어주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있는 독특한 문화가 바로 학연, 혈연, 지연을 이용해서 출세를 이렇게 부정한 방법으로 이루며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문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사회이다 보니 이런 문화가 더더욱 도드라지게 나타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따뜻한 정을 보여주는 문화임과 동시에 사실 너무나도 쉽게 부정부패로 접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안 좋은 문화의 단면을 지니고 있는 부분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는 이러한 혈연을 근거로 부정부패를 저지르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요셉 자손 중 에브라임 지파의 이야기입니다. 요셉 자손이라 할 수 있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요, 유다 지파에 이어서 땅을 분배를 받았습니다. 므낫세 지파는 슬로브핫의 5 딸들 덕분에 생각보다 많은 성읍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 요단 동편에도 그들의 몫의 땅을 받았고 요단 서편 가나안 땅에도 그들의 몫을 더 받긴 했는데 더더욱이나마 슬로브핫의 5 딸들을 통해 이 성읍 5개를 더 추가적으로 받는 바람에 이 므낫세 지파의 땅은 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큰 영토가 됩니다. 다만 에브라임 지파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보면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를 찾아와 자신들의 땅이 비좁다며 불만을 제기한 내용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만의 내용은 그렇죠.
자신들은 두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한 지파에 해당하는 땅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많은 숫자를 보유한 큰 지파들인데 왜 거기에 비례하는 크기를 주지 않았냐는 말이죠. 사실 이 말은 누구의 입에서부터 나온 말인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므낫세가 아니라 에브라임 지파이겠죠. 제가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므낫세 지파는 엄청나게 큰 땅을 이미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므낫세 지파에 비해서 자신들의 땅이 초라하기 짝이 없다라고 여기는 한 지파, 바로 요셉 족속의 다른 한 지파를 형성하고 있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를 향해서, 이런 불만을 가진 에브라임 지파를 향해서 여호수아는 오늘 본문 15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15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 브리스 사람 스스로 개척하라.
본문은 에브라임 산지가 그들에게 좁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러한 불만을 표시한 사람들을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한 것이 므낫세 지파가 받은 땅에 비해서는 매우 좁고 또 더군다나 이곳은 산지였기 때문입니다. 산지는 일반적인 개활지보다는 농사나 다른 일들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에브라임 지파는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꽤나 많은 인구도 보유하고 있었고 꽤나 많은 가문도 보유하고 있었는데 왜 우리의 땅이 이렇게 좁습니까? 라고 하는 이 불만을 다름 아닌 여호수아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따지고 보면요, 에브라임 이 지파가 굉장히 땅을 엄청나게 부당하게 적게 받은 것은 아닙니다. 사실 여기에 적혀있는 글만 보면 아, 에브라임이 정말 땅을 적게 받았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너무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의 땅이 얼마만큼, 대략 눈대중으로 얼마만큼 크고 작은지. 에브라임 지파보다 적은 땅을 분배받은 지파가 6개나 됩니다. 중간 정도는 그래도 된다는 것이죠. 좁다라고 말할 만한 그런 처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에브라임도 나름 괜찮은 땅을 분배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의 불만의 본질은 무엇이었을까요? 왜 우리가 더 큰 땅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것밖에 받지 못했냐고 하는 그런 불만이겠죠. 우리는 이만큼 거대하고 무려 장자의 명분을 받은 요셉 가문을 이은 사람들인데 왜 우리를 향한 대우가 이것밖에 안 되냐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심지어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은 여호수아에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그들이 얼마나 큰 특권 의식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땅 분배를 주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비를 뽑아 나누고 있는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이고, 여호수아는 다름 아닌 에브라임 지파이기 때문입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이렇게 기세가 등등하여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을 굉장히 강력하게 하고 있는 이유는 아마도 본문에는 직접적으로 언급되어 있진 않겠지만 당신도 에브라임 지파의 한 사람이면서 왜 우리 지파가 땅을 넓게 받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당신은 왜 이렇게 손 놓고 보고만 계십니까? 라고 하는 의도가 숨겨져 있는 것이었겠죠. 혈연지연을 이용한 부당한 땅 분배 청탁이다라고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이러한 요구에 그렇게 쉽게 넘어갈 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태까지 여호수아는 갈렙의 요구를 들어주었고, 그리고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의 요구를 모두 들어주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이번 요구만큼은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하게 들어주지 않습니다. 아마도 에브라임 지파는 갈렙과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처럼 우리도 용기 있게 여호수아에게 뭔가를 요구하면 여호수아가 뭔가 들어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갈렙은 그 이전에 12 정탐꾼 중에 한 명으로 선발되어 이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을 지킨 대가로 하나님이 그에게 성읍을 더 얹어서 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갈렙에게도 그런 땅을 그 지파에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에브라임 지파에게도 동일한 일을 행해 주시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사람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 땅을 내게 직접 달라라고 그렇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더 많은 성읍들을 분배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갈렙은 어떤 요구를 했냐면 미정복의 개척지를 내게 주시면 내가 믿음으로 그 땅을 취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결심을 지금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된 그의 믿음에 여호수아가 반응했을 뿐이죠. 근데 지금 에브라임 지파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정복된 땅 중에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분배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호수아가 이 말을 결코 곱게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이 바라는 대로 그들에게 성읍을 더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다만 그들이 그 땅으로 나아갈 방법은 갈렙이 사용한 방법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공평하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너희가 땅을 스스로 개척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의 주변의 땅은 골짜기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즉 그들이 원활히 농사를 짓기에 어려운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뭔가 조금 더 넓은 땅을 통해 농사지을 땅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꽤나 넓은 땅을 받기는 했지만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많은 환경들이 갖춰져 있지 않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심지어 에브라임 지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지역, 즉 여호수아가 너희가 직접 가서 그 땅을 스스로 개척하라라고 말한 그 땅에는 철병거를 가진 민족들이 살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철병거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시기를 우리가 조금 특정해서 보면 지금으로부터 약 한 3500년 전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철병거는 철로 만든 병거, 즉 기마부대를 말합니다. 청동기에서 철기로 넘어가는 시대에 철병거를 갖추고 있다면 우리는 한 가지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아, 이들의 군사력이 굉장히 강했겠구나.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진실을 섞어서 교묘히 말하는 거짓말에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지금 이 에브라임 족속이 점령해야 하는 땅이 어떤 땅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개활지가 아니라 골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기마부대가 골짜기에서 활약할 수 있는 여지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들이 철병거는 가지고 있지만 철병거가 이들과의 전쟁, 즉 에브라임과의 전쟁에서 크게 활약할 가능성 자체는 굉장히 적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들이 갖고 있는 철병거는 어떤 용도입니까? 다른 나라의 원정을 나갈 때, 아니면 우리 민족의 다른 성을 우리가 보호해 줄 때 빠른 기동력을 활용해서 그들을 지켜주거나 아니면 공격을 나갈 때 쓰는 용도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들이 아무리 철병거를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이것은 방어용 무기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교묘하게 진실을 섞어서 그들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무엇을 위해서요? 우리의 편안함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의 말 하나하나를 따져보면 되게 웃깁니다. 뭐가 웃기냐면 여호수아에겐 이렇게 요구하죠. 아니, 우리 지파가 축복을 받아서 이렇게 숫자도 많고 이렇게 거대한데 이렇게 적은 성읍을 주는 게 맞습니까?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스스로 개척하라라고 말하죠. 그랬더니 이제는 그 르바임 산지에 살고 있는 족속들, 가나안 족속들에게 나아갈 때 그들이 너무 강하고 우린 너무 약해서 우린 그들과의 전쟁에서 질 거라는 겁니다.
땅을 받을 때는 우리의 세력을 굉장히 부풀려서 이야기하고 스스로 개척하라 말하니까 우리가 약하다라고 말하는 전형적인 변명의 화법을 지금 이들은 계속해서 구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들이 바라고 있는 속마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수아에게 우리가 남이가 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 그들은 남이 아니었고 같은 지파의 일원으로서 그들이 생각하기에 에브라임의 땅이 늘어나면 여호수아에게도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그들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민수기 13장에 등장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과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일은 너무나도 기쁘지만 저렇게 강력한 사람들을 꺾고 우리가 저 땅을 점령해야 한다는 사실에 그들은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욕심은 가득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땅을 얻는 과정까지 자동으로 무엇 하나 불편함이 없이 얻기를 바라는 이른바 도둑놈 심보를 그들이 갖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들이 마땅히 취해야 했을 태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여호수아 15장에 살펴본 것처럼 여러분, 갈렙의 딸, 그렇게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요구했던 이 갈렙의 딸 악사라고 하는 딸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악사는요, 아버지에게, 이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본인이 시집을 갈 때 아버지에게 땅을 요구해서 받습니다. 근데 이 악사가 아버지로부터 받은 땅은요, 그들의 눈에 보기에 굉장히 비옥하고 기름진 땅이 아니었습니다. 누가 봐도 척박하고 누가 봐도 살기 힘들어 보이는 그런 땅을 일부러 아버지로부터 받고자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 이거 왜 그렇습니까? 악사는요, 지금 이 땅의 현재의 모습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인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갔을 때 이 땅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면 우리가 그 척박한 땅에 들어갔을 때 반드시 그 땅이 비옥하게 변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간 것이죠. 그들은 편안함에 안주하고 편안함에 머물고 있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불편함을 무릅쓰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만한 곳으로 들어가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스스로 개척하라는 여호수아의 명령 속에 담긴 진정한 뜻이라고 우리는 이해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사실 이러한 일은 굉장히 숱하게 일어납니다. 모 은행 그리고 정선에 위치한 카지노에서는요, 이 취업 과정에 부정한 방법으로 특혜를 누리는 사례들이 많이 적발되었다고 뉴스에서 대서특필이 되면 아주 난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혈연, 지연, 학연 그리고 뇌물을 이용한 전형적인 한국의 부패한 모습이 그대로 여실히 드러나게 된 것이죠. 우리나라엔 계속해서 빈익빈 부익부의 이 격차는 굉장히 심해지고 부자는 계속 부해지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들의 인맥은 또 부자들이겠죠. 가난한 사람들은 인맥도 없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탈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진정으로 엄청난 고민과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공정한 경쟁을 그 안에서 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든 이것들을 잘 누리게 할까? 소위 말하는 사회 엘리트 계층의 사람들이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되냐며 장관이나 아니면 국가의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의 청문회에 이런 주제들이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걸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저 잘못했다라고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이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될 줄 몰랐다라고 말을 하는 걸 보면 더 이상 우리나라에 청렴한 공직자는 누가 있느냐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서 자괴감이 들 때가 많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망하기 직전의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미가 3장 11절에선 이스라엘이 망해가던 때 이런 일이 일어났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화면을 보시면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여러분, 이들은 굉장히 부정한 방법으로 자신들의 재산을 축적하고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을 괴롭히면서 불의한 삯을 채워나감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믿으니까 안전할 거야 라고 하는 아주 안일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부정의 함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남들이 다 하면 그게 괜찮아 보인다는 겁니다. 그 함정에 일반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라고 일컬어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함정에 빠져 있는 것이죠.
나라의 지도자들은 뇌물을 통해서 좀 더 힘이 있는 부자들의 목소리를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주관하는 제사장들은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한 가르침을 행하고, 선지자들은 사람들에게 거짓으로 평안을 이야기하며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 많은 돈을 받는 것이 이스라엘이 망하기 직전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와 그렇게 큰 차이가 있다라고 저는 여겨지지가 않습니다. 정의를 잃어버린 사회인 것이죠. 어쩌면 그 마지막 보루는 지금 이 자리에서 그리고 매 주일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착실히 예배드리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얼마 전에요, 사람들로부터 이제 종교에 대한 이미지와 인식을 물어보는 그런 조사가 행해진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교, 천주교, 우리 기독교 이 세 종교에 대해서 인식을 물어봤는데, 이제 빅데이터로 이제 가장 많이 모여든 질문들을, 그 대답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취합을 했더니, 천주교는 뭔가 엄격하고 규율과 규칙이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불교는 뭔가 따뜻하고 베푸는 그런 온정이 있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개신교만 뭔가 사람들을 잘 속일 것 같다는 이미지로 사람들에게 지금 비춰지고 있는 것이 우리 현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나라의 청렴도는 그리스도인들이 챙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행히 오늘 본문을 보면 지금 여호수아에게 이런 요구를 하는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요구를 할 때 여호수아는 단칼에 그 요구를 거절합니다. 왜 그럴까요? 본문을 쭉 따라서 이어서 읽어보면 실로에 이미 장막이 세워졌고 회막이 세워졌고 그곳에서 예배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라고 본문은 은근히 이야기를 합니다. 예배가 온전히 무너지지 않은 상황, 하나님을 예배하는 목소리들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에 에브라임 지파의 요구가 이상하고 부당하다는 걸 사람들이 알았죠. 여호수아도 그것을 거절했고 다른 사람들도 그 여호수아의 결정에 가타부타 하지 않았습니다. 즉 비정상이 비정상으로 인식되는 시대에 아직까지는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여호수아는 그들을 돌이켜야 할 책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향해서요? 스스로 개척하라는 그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실 비전으로 나아가 너희가 개척하게 될 그 척박한 땅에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시는지 너희가 보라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편안하게 그 땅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철병거가 있음에도 취하게 하시고 그 척박해 보이는 땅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너희를 먹여 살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것을 너희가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편안함과 평안함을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편안한 게 평안한 것이라 생각하고 많이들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든 자녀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줘서 편안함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자녀들을 잘 키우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이걸 구별해야 합니다. 평안과 편안의 차이가 무엇인가? 편안은 나에게 아무런 큰 일이 없기를 바라며 불편한 상황들을 제거해 나가는 일입니다. 그런데 평안은요, 나의 삶에 불편이 있고 나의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나중에 우리를 떠나 독립할 때 평안 가운데 독립해야죠. 자녀들이 결혼하고 자녀들이 가정을 꾸리고 독립한다고 해서 자녀들의 삶에 아무런 부족함이 없도록 집 해주고 차 해주고 다 해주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자녀들을 진짜 도와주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하나님을 붙들도록 하는 게 정말 우리가 해야 하는 책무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미국에서요, 흉악범, 그러니까 살인과 강도의 아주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 모아서 그 사람들의 성장 과정과 이런 것들을 모아서 조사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흉악 범죄를 저질렀다 하면 우리에게 딱 예상되는 게 있습니다. 아, 그 사람 참 불우한 가정 환경으로 자랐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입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예상으로부터 벗어난 한 가지 중요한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흉악범죄자들의 굉장히 상당히 많은 비율이 누가 봐도 유복하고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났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자라난 사람들의 특징이 있답니다. 부모가 어렸을 때부터 그 자녀들에게 불편함이 없이 뭐든지 다 해준 가정들. 불편함이라는 걸 몰라서 불편한 상황 자체를 받아들일 수 없는, 그 불편함에 대한 면역이 도저히 안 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서 흉악 범죄를 저지르는 상당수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더라고 하는 그런 조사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꽤나 이렇게 종종 강연을 듣는 한 철학자의 강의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좋은 어머니는 자식에게 편안함을 제공해 줄 수 없다. 그는 프로이트가 이런 말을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는 우리의 삶에 불편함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사람은 누구나 성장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미켈란젤로가 조각한 이 조각상인 피에타라는 작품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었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이 피에타라고 하는 작품이 나옵니다. 여러분, 무엇이 보이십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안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조각상을 제가 자세히 보니까 예수님의 손목에 그 십자가에 통과한 그 못자국이 있더라고요. 즉 죽음 이후에 예수님을 안고 있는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이렇게 조각을 한 미켈란젤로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 작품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아들 예수가 굉장히 불편한 길로 나아가는 것을 뻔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그의 앞길을 막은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자신의 자식이었던 예수가 편안이 아닌 평안으로 나아가는 줄 알았기 때문에 그의 앞길을 막을 이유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2025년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의 길은 더 편하기 위한 우리의 삶의 목표를 두고 나아가는 길입니까? 아니면 2025년 내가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것들이 한숨이 나오고 힘이 들고 어려운 일이 산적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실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삶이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후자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편안함을 위해서 이거 하나라도 더 해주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붙들 수 있도록 지금 척박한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편안함이 아닌 하나님을 물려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편안이 아닌 평안의 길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끝까지 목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길로, 그래서 내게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제비 뽑아 얻는 그런 편안한 땅이 아니라 스스로 개척해야만, 하나님과 동행하여 불편함을 무릅쓰고 스스로 개척해야만 얻을 수 있는 그 성읍을 향해 믿음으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